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자, 어, 동휘님 반갑습니다. 예. 팡 사내님 반갑습니다. 랜덤도 골라야 함. 자, 일단 저그 토스토스. 자, 이거는 어, 나도 캐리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런 것 같네요. 그런 의미로 저 캐리어. 그런 의미로 저 캐리어요. 어, 그런 의미로 저 캐리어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런 의미로 저 캐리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저런 클랜도 있나? 자, 상대는 저그, 토스, 테란 되겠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입구를 막아불어! 오케이.
We are under attack.
입구를 막아불어! 자, 됐고요. 입구를 막아놨으니 이제는 캐리어를 가면 되나? 어, 나처럼 해, 나처럼. 자, 일단 삼가스, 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 뭐야 저거, 씨. 제발 칠러 나오기 전에 제발 오지 마라. 제발 오지 마.
바보거든, 바보. 어. 바보거든. 그런 의미로 캐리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허. 어허. 좋습니다. 이거는 바로 그냥 캐리어 가면 되는 그런 요 매너 고요. 자, 오와 열을 잘 맞춰줘야 되겠습니다. Good. 제가 알아서, 알아서 할게요. 너 좀 닥치고 하실래요? 라는 의미죠. 오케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내가 너보다 더 잘할 것 같으니까 니나 잘하시죠? 라는 의미. 선생님 질기네.
Not enough minerals.
그러면서 포토가 이제 살짝 완성되면서 어, 그, 막을 수 있나? 자, 프리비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자, 이천백. 자, 이천백을 모아야 됩니다. 캐리어가 좀 비싸지요. 자, 바틀 크루저에 비하면은 좀 저렴한 느낌이지만. 자, 캐리어부터 찍어놓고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제 가스는 이제 거의 다 모았고요. 어, 또 잘하네. 소스님 good. 자, lurker 나옴. 자, 지금 아무것도 제가 할, 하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good 뭐 이런 식의 약간 칭찬, 어, 이런 거는 좀 잘 해야 됩니다. 어, 이런 거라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 입만 다물고 있네 이러면 약간 안 좋게 생각하거든. 그래, 찍어주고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좋았어요. 자, 그러고 포토를 좀 더 해주고 pylon 좀 찾아주고 이제 업글 좀 돌려줘야 되겠죠.
Good! 음.
Not enough minerals.
오다, 오다 good. 음. 오다가 상당히 좋네요. 오다 good. 야, 야, 이게 웃긴다. 야, 야, 가지마, 말해. 어, 야, 야. 야, 야. 야, 야. 우리 저 토스 형님, 저 부산 분이십니까? 어, 부산은 이란데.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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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조심하라. 어. 나 말고 토스가 너밖에 더 있냐? 어? 자, 다시 이천백 모아주면서 저 캐리어 뜸 끝. 음. 게임 end. Good.
Upgrade complete.
어, 게임 끝. 그렇지. 끝났다. 너는 이제 구경이나 해라. 자, 그래, 엄청나다 말이야.
Not enough minerals.
엄청나다 말입니다. 엄청나다 말입니다. 질 수가 없단 말입니다, 이거는. 야, 오버로드 이거 내일 지길 거가, 이거. 계속 들어가 막 정보를 막 다 주고 있어요. 아니, 비전을 키주지 왜. 어? 자, 십이 게이트, 아, 십이 Stargate 돌려주면서. 기도 한대 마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Good. 자, 이제 cannon을 많이, 더 많이 지어줘야 돼요, 이거. 자, 한부 되면은 이제 그 저그 뚝배기 뭐 난리로 들어가도 충분히 날릴 수가 있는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그런 캐리어 숫자고요.
나와라 친구들. 어, 뒤로 뒤로 빼서 저 포토랑 같이 내려가는 중. 어, 센터 센터에 오버, overlord overlord. 자, 센터 overlord 뛰어라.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런 overlord 속업이 안 돼 있네, 이거 눈디 같은 거. 슬 기고 오고 있다 이거. 어. 아, 뭐 overlord 막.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우당탕 계열님, 아, 한 개 감사드립니다. 예. 아, 아끼십시오. 예, 이겼는데. 질 수가 없는 그런 어, 게임 요매너.
Have engaged the enemy.
질 수가 없는 게임 요매너거든요, 이게. 자, 보세요. 뭐, 올 해샀는다, 이거. 어. 아끼십시오. 이건 어차피 이긴 게임이라서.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thank you. 죽어뿌라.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대로 멈춰라. 아, 이 shield 안 돌리고 있었다. 집에 dark. 자들 뭐 잘 못하네. 맨날 올당하네. 오오오오, 살려, 살려주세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나가면서 허리케인.
The enemy.
테란 니는 요 헬 왜 안 넣어? 어차피 니 것도 까로 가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Affirmative. Instructions. Your command. Affirmativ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방이라니요. 또 치고 싶은 겁니까? 유후.
Have engaged the enemy.
클릭 한 번 하면 깨져 그냥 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aughs> 오케이.